공자께서 말씀하시길 능이례 양위국호 하유, 예법과 겸양으로 나라를 다스린다면 무엇이 어렵겠는가? 불능이례 양위국 여례하? 그러나 예법과 겸양으로 나라를 다스리지 못한다면 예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예양은 단순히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인 예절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깊은 의미는 양의 정신, 즉 상대를 존중하고 자신의 자리를 낮추어 배려하며 기꺼이 양보하는 마음가짐에 있습니다. 이는 타인을 향한 존중과 겸손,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조화로운 관계를 지향하는 삶의 태도이며 인간 사이의 따뜻한 연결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가치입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일, 즉 위국의 문제는 결국 공동체를 이끄는 리더십과 구성원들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공직자로서 민생은 안중에도 없고 개인의 사리사욕을 챙기려 하는 자, 당리당략을 위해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를 들고 나와 거짓말을 밥 먹듯 해대는 정치인들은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익이나 당파의 논리를 잠시 내려놓고 국민 전체의 행복을 위해 기꺼이 양보하고 배려하는 정치를 펼친다면 지금 우리 사회를 짓누르는 수많은 갈등과 난제들은 의외로 쉽게 풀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예양은 갈등을 봉합하는 임시방편이 아니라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공동체를 만드는 가장 근본적인 토대입니다. 이 아름다운 정신이 우리의 정치와 행정에 스며들 때 우리는 비로소 무엇이 어렵겠는가라는 공자의 확신에 찬 물음을 긍정으로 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결한 이상과 치열한 현실 사이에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곤 합니다. 예란 단순한 격식이나 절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타인을 존중하고 자신을 낮추는 마음, 즉 양보의 정신이 몸에 밴 태도입니다. 공자의 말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가득한 사회라면 어떤 어려움인들 극복하지 못하겠느냐는 소박하지만 강력한 믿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고 견고합니다. 무한 경쟁을 당연시하는 사회 분위기 속에서 양보는 어리석음이나 나약함의 다른 이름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내 것을 조금이라도 손해보지 않으려는 치열함이 미덕으로 포장되고 타인을 밟고 일어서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냉혹한 논리가 우리를 지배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공자의 예양은 지나치게 이상적인 이야기로 들릴 수 있습니다. 진정 양보와 배려만으로 이 각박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과거 직장 상사로부터 조금 손해본다는 생각으로 사회생활을 해보라는 조언을 들었을 때 쉽게 받아들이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내 권리를 포기하고 부당함을 감수하라는 말처럼 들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그 말의 깊은 뜻을 헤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맹목적인 희생이나 굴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눈앞의 작은 이익에 연연하기보다 더 넓은 시야로 관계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공동체의 조화를 생각하는 성숙한 지혜였던 것입니다. 진정한 양보는 패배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큰 승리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내면의 단단함과 여유가 있는 사람만이 보여줄 수 있는 멋이며 모든 것을 채우려 하기보다 기꺼이 자신을 비워냄으로써 더 큰 가치를 얻는 허의 미학입니다. 욕심을 비우고 마음의 공간을 열어둘 때 우리는 비로소 타인과 진정으로 소통하고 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양보와 배려는 신뢰를 낳고 사회적 신뢰는 불필요한 갈등과 비용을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자본이 됩니다. 우리 사회가 겪는 많은 갈등의 근원을 조금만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면 예양의 정신이 실종된 자리에는 무례와 불신이 자리 잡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공자는 존중과 배려가 없다면 예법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고 탄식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유효한 질문입니다. 아무리 정교한 법과 제도를 갖추고 있더라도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공동체 의식이 없다면 사회는 언제든 부서지기 쉬운 모래성과 같은 것입니다. 진정한 사회 통합은 법이나 규칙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구성원들의 자발적인 존중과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결국 세상을 바꾸는 힘은 거대한 담론이 아닌 평범한 일상 속 작은 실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꽉 막힌 도로에서 조급함 대신 한 번 더 양보하는 마음, 익명의 공간에서 날선 비난 대신 따뜻한 격려의 말을 건네는 노력, 상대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다름을 인정하는 자세. 이런 작은 양보와 배려의 순간들이 모일 때 우리 사회는 비로소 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곳으로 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꿈꾸는 사회는 양보가 결코 어리석음으로 치부되지 않고 깊은 지혜와 성숙함으로 존중받는 곳이어야 합니다. 또한 타인을 향한 따뜻한 배려가 나약함의 증거가 아닌 오히려 더 강력하고 아름다운 강인함으로 인정받는 품격 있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인식의 전환은 우리 모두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이상적인 사회를 현실로 일구어낼 수 있는 힘은 바로 우리 각자에게 있습니다. 예양이란 단어에 담긴 깊은 뜻처럼 예의를 갖추고 서로에게 양보하는 온기 어린 실천이 바로 그 열쇠인 것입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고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우리가 조금씩 더 겸손하고 사려 깊은 예양의 실천자가 될 때 그 꿈은 더 이상 막연한 이상이 아닌 구체적인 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나로부터 시작되는 이 작은 변화는 놀라운 파급력을 가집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가 큰 파문을 일으키듯 한 사람의 따뜻한 행동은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결국 우리 공동체 전체를 더욱 아름답고 풍요로우며 신뢰가 넘치는 곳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예의를 지키는 문화 속에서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타인을 국사, 즉 나라를 대표할 정도로 훌륭한 인물로 대접한 예양의 마음처럼 우리 모두가 서로를 귀히 여기는 사회, 바로 그곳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빛나는 미래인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자리에서 온기를 품은 예양의 실천자가 될 때 그 꿈은 비로소 현실이 될 것입니다. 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우리 공동체를 더욱 아름답고 풍요롭게 만들 것이라 믿습니다.